크루세이더 왜 이렇게 쌤? 3차 하면 별로라고 하지 않았나? 그니깐요. <laughs> 제가 템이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생각했던 게 약호였을 수도 있고 그 당시 크루세이더들의 알 길은 없으니까. 아니면 그때는 시동 파티라는 게 잘 안 돼 있었고 82 찍자마자 듀얼 파이렛을 가니까 듀파에서 적자가 너무 나서 그런 소리가 나온 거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80이면 페니 코마 둘 다 마스터가 안 되는 시점인데 무리해서 듀파 가려다가, 그러니까 다른 직업은 생각보다 듀파 가면 적자가 안 나니까 전사들은 또 부딪히면서 해야 되니까 듀파가 마공이 개빡세니까 그런 것 때문에 있었지 않았을까? 야, 근데 82 때 듀파 가면 힘들겠다. 페니 마스터도 아니라서 진짜 파워 스트라이커만 잡아야 되는데. 우리 신비 내기부터 하자. 출근님이랑 뉴비님이랑 이렇게 세 명이서 합니다. 첫 번째 자릿수로. 됐죠? 아, 좆됐다. 2다. 아니야, 어제 2로 이겼어. 괜찮아. 2로 이겼어. 2로 이겼다고. 2로 이겼. <laughs> 그래, 2 떴잖아. 2 뜬다니까. 그래, 뜬다고 이거. 자, 사수님. 설마 뭐 0, 1 뜨겠나? 우와! 와, 레전드 또 2! 자, 이제 나 때릴게. 와, 6? 아, 나 6이요, 6. 출근님 때리십시오. <laughs> 아, 신비 또 굳었노. 아, 가자, 뉴비 사수. 우와! <laughs> 와, 씨, 운 개쓰레기다, 이 사람. 아, 오케이. 100% 렙업 99, 99, 99, 99, 99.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레드 카타나 10% 러쉬 갑니다, 여러분. 가자! 아이씨. <laughs> 아니, 미친놈은 붙을 거면 맨 처음에 쳐붙지. 맨 처음에 붙어야 이거 60% 하든 말든 할 건데 뭔 맨 마지막에 붙냐? 이거 사냥터에서는 웬만하면 착하면 안 된다, 진짜. R1 하옵 떡작이에요? 개쓰레기네. <laughs> 주황머리 짜친다고? 약간 폐광 색깔이랑 코디 맞춘 건데. 눈동자 색도 바꿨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정치 색깔이랑 완전 관련 없습니다. 그냥 100렙 돼가서 한번 코디 한번 바꿔본 건데 우연하게 내일이 투표하는 날이더라고요. 노란색은 너무 금태양 같고. 근데 옛날에 메이플 했던 사람들 좀 알지 않아요? 그 완전 생 노란 색깔 바닐라 헤어보이의 히어로 코디한 사람들. 그러니까 히어로 중에 그 코디한 사람 많았는데 내 시선이었나 그거는? 됐다 됐다 됐다.
우와, 이거 브금이랑 공속이랑 똑같네? 방금 봤음? 뭐야, 레버. 100억! 드디어 100렙!
축하한다.
코마 마스터.
한 장을.
이제 신발자 하러 가자. 자, 총 신점 24장, 한 장당 650에 샀고요. 이거 터지면 더 못합니다. 더 못하고 매소도 5600만원 보이는 게 다고, 있는 신발로 또 써가지고 돈 모아야 되는데 사실 시동 사냥하면 돈 안 모아지거든요. 좆됐죠 그냥. 제발 잘 붙게 해주세요 여러분. 목표는 2장! 2장이 정배! 제발! 가자! 아, 좆됐다. 벌써 느낌이 안 좋아. 큰일 났다. 아, 잠깐만. 그래도 나는 좀 다르지 않나? 하나만! 와, 잠깐만. 삘이 안 좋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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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 그래, 이거지, 이거지. 와야지, 와야지. 나는 달라도 달라야 된다고. 직장 갈 때는 항상 그랬잖아요. 항상 그랬잖아. 아, 아직 16장 남았어요. 짠! 빠르게! 제발. 됐다. 너무 안 붙는다. 4개 남았는데요? 개같이 평균액이. 신발은 저번에 했다고 평균액이. 씨. 그럼 마지막 하나네. 마지막 하나 가볍게 툭. 제발 알케스터 시여 좀 붙게 해주라. 좀만 더. 돈 끄고 간다. 제발 나 진짜 진짜 2장만 제발. 2장만 붙으면 돼. 2장만 제발. 나 항상 많은 거 안 바랬다고. 2개만 제발. 와, 신발 진짜 쉽지 않네. 존나 다행이다 진짜. <laughs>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5장 남았거든요. 하나씩만 더 해볼게. 아, 또 또 벌었습니다. 또 이거 또 돈 복사를 해버리네. 자, 1억 2천 확보했죠? 아직 더 있거든. 자, 그러면 어차피 끝을 봐야 되니까 지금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2작 업헥 2, 2작 업헥 3. 오케이, 2개 남았죠. 신점은 더 구하면 되니까 하나 일단 러쉬 할게요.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갑니다. 어차피 60%는 안 할 거라서 점프 한번 해보라고. 아! 나 이걸 왜 눌렀지? 아, 봐버렸다. 레코야, haste 한번 써볼래? 점프 해볼래? 여기까지죠. 하나, 둘, 셋! 아, 씨발. 전방이죠? 전방 수류탄이죠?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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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그렇지, 꺼지고. 제발 두 손 도끼야. 너도 다 터져야 돼. 알제? 눈치 챙겨라잉. 너 다 터져야 돼. 막 4개씩 붙으면 난 머리 아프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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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금 안 튼다. 갑니다. 아이씨. 제발 지존장 한 번만 더 만들자. 제발. 60% 갈 바에 안 가지. 갑니다. 신점 2개 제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코야, 점프 한번 해보렴. 헤이키고. 하나, 둘, 셋! 아, 씨발. 돈 벌긴 했지. 예, 돈 벌긴 했죠. 60%요? 60% 실패하면 그것도 멘탈 나갈 것 같아서 그냥 안 했지. 여기까지 하고 크림슨 발록이나 잡으러 갑시다. 아, 어쩔 수 없어. 와, 근데 빡세다, 신발. 지금 몇 번을 했는데. 오늘 말고 한 거 많거든요? 안 되네, 안 돼. 가죽 샌들? 어? 표도? 03 up 4? 오, 안 접었구나. 이분 누구냐면 3개월 전인가 4개월 전에 저한테 03 up 4 맡기고 개망한 <laughs> 그분인데 표도 접고 저격수하고 계시구나. 그 화비 뜹니까 혹시? 안 뜨죠? 화비 구현 안 돼 있죠? 체력 10만. 에이, 개족밥이네. 각종 10퍼 주문서 나오고요. 오, 떴다 떴다! 어! 어, 바로 나왔네?
와, 딜 박히는 거 보소? 미스도 뜨네요. 믹스 안 뜨면 되는데 펜이 미스가 이래 잘 떠? 지금 명중률이 10 부족한가? 샤우트로 기절. <laughs> 개쓸데없는 개쓰레기 스킬 씨. <laughs> 뭐야, 잡았네? 너도 죽어라 그냥. 뭔가 밋밋하네. 와, 너무 좁아. 떨어졌어! 크발 계획서. 옛날에 그 웅장했던 크린스 발록이 맞나? 그 시절 때 렙업 좀 해볼걸. 신기하다. 그 발배 두 마리밖에 안 타있나? 자리 좁을 것 같은데? 그 발이 이 정도니까 자리 있나요? 뭐 앉을 곳도 없어 보이는데?